디모데후서 2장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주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것은 주를 믿은 모든 성도들에게 해당됩니다. 그러나 왕노릇하는 것은 참음으로 됩니다. 그것은 모든 신자들에게 다 적용되지 않습니다. 주님을 믿었으나 참지 못하여 주를 부인하는 자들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천년왕국에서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여 왕노릇하기 위하여 이 땅에서 인내하며 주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사람 앞에서 주를 부인하지 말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만약 사람 앞에서 주를 부인하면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주께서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불법을 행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를 모른다고 부인하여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의 예를 산상수훈에서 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입니다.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복음은 우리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주님과 왕노릇하는 영광을 얻는 것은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에 대한 영원한 계획의 성취입니다. 복음은 단지 죄사함, 의롭다 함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가 됨을 말합니다. 로마서 4장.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후사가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며 우리의 행위와 무관합니다. 그것은 후사가 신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신분을 진정으로 누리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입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기 위함임을 알았습니다. 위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께서 왕이 되시는 나라로 특별히 영광과 관련되어 말할 때에는 장래에 있을 천년왕국으로부터 시작되는 나라를 말합니다. 사도시대 당시에 이와 같은 복음의 궁극적 목적이 성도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여 영광을 얻는 것임에 관해 아주 분명히 전해졌습니다. 베드로도 다른 장로들과 함께 장래에 주님의 영광에 자신이 참여할 것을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이 땅에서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추구하는 삶에 대해서 제6권 이기는 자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추구한 자에게 주님은 휴거 시에 썩지 않는 신령한 몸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그에게 영광과 존귀를 주십니다.